네, 여기는 금화터널 입구입니다. 8월 24일 월에 터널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터널 입구. 네, 터널 입구. 사람이 걷게끔 잘 됐는데 안전하게 잡풀이 많이 나 있습니다. 아, 바람은 잘 불어서 시원합니다. 아, 예전에 여기 요금소가 있었는데 100원 내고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20대 때죠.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여기는 앞에 카메라가 있는데 아주 천천히 다니죠. 금화터널입니다. 금화터널. 금화터널. 금화터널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나팔꽃도 피었고, 네. 여기는 금화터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행자 보호에서 어휴, 이거 좀 시원합니다. 아, 네. 시원한데요. 약국에서 공짜로 나눠주는, 예, 효자손도 있고, 부채를 한 2개 가져왔습니다. 부채 안 붙여도 시원한데요. 예. 터널 보니까 소화전도 있습니다. 자전거를 끌고 가라고 하세요. 보니까 여기 비상벨도 있고 소화전도 있고요. 야, 참 멉니다, 멀어. 아, 이게 19 가야 됩니다. 여기서 194 또 가야 됩니다. 200m.
또 비상문도 있네요. 여기. 당기시오. 비상문도 있고요. 저 끝에서 사람이 보이는 것 같은데 사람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지금 여기는 걸어가는 사람이 없어요. 금화터널을 지금 있습니다. 돌아오고 서대문 세브란스 병원 들렸다가 돌아가는 길인데 금화터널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비상전화도 있습니다. 안전구역 정말 15번이네. 4분. 지금 4분이 지났네. 꽤 기네. 아이, 얼른 얼른 통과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50m 남았습니다. 뭐 걷다 보니까 금방 오네. 아, 저기에 어떤 사람이 하나 오고 있습니다. 사람 맞습니다. 아주머니 아저씨가 뒤띠용 뒤띠용 걸어오고 있습니다. 응급차가 지나오는데 210m, 12m, 10m, 200, 맞나? 이상한데? CCTV도 있습니다. CCTV도. 네. 비상전화, 금화 5번, 비상전화, 야간 비상, 주간 비상, 버튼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비상전화기. 자, 아무도 없는, 이제 끝자락에 다 나왔습니다. 아, 아무도 없으니까 한번 소리 한번 쳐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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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m 남았습니다. 2m, 72m. 랄랄랄랄랄랄랄. 아, 아무도 없습니다. 듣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차 소리밖에 자동차 나지 않습니다.
드디어 터널 끝이 보입니다. 터널이 어둡다고 그러는데 뭐 전혀 어둡지가 않습니다. 조명이 워낙 잘 돼서. 예. 대피소가 뭐 10m에 또 대피소까지 있고, 이렇게 해서 금화터널을 한번 건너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